트랙터 제초겸용 잔가지 파쇄기 구매문의 010-4305-3003. 판매 물품 트랙터 제초겸용 잔가지 파쇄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남산농기계. 판매자 이용희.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국내 최강 제초, 파쇄 능력 보장. 나선형으로 이루어진 쓰리날과 해머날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규격은 125에서 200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연락주시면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판매자 연락처 010-4305-3003. 트랙터 제초겸용 잔가지 파쇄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